아, 나 비가 비가 내리네. 날씨가 되게 cloudy 해가지고요. 비가 올 것 같긴 했는데 뭐 비가 오겠나 했어요. 근데 진짜 비가 내네, 내리네. 차에 원래 우산을 항상 가지고 다니다가 최근에 치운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고민돼요. 왜냐면 지금 오늘 토요일이 바쁜 날인데 비가 오는 줄 몰랐는데 내가 비 맞고 일하자니 참 그런데 비가 진짜 많이 내리네. 갑자기 지금 소나기처럼 막 와우, 큰일 났네. 근데 또 집에 들어오고 싶지 않거든요. 왜냐면 오늘 또 비 오면은 팁을 많이 준 애들이 있어. 나 어떻게 되나 고민되는데 지금. 근데요, 방금 팁을 삼십오 불 팁을 준 걸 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또 이렇게 사십 불짜리 오더가 있으면 나는 비 맞아도 하려고. 어, 근데 하도 비가 안 내리다 내리니까 사람들은 비 맞고 그냥 간다? 시원한가 봐. 근데 한국보다는 그래도 비가 깨끗하겠지. 산성, 사, I think less 산성비일 것 같은데. 그렇지 않아요? 음. 빗소리를 들을 때는 참 감성적이야. 수요일에 비가 내리면, 비가 내리면인가? 그 전인화 노래 있잖아요. 그거 들어야 된다니까, 비 올 때는. 그리고 비 올 때는 뭔가 센, 센치해져가지고 괜히 저기 뭐야 막걸리에다가 어 파전이나 빈대떡 먹고 싶어진다니까. 어, 부침개가 먹고 싶어져. 한국 사람이면 다 그러지 않을까 싶, 싶어요. 어? 그래도 비가 좀 그쳐야 될 텐데 나 비 내린다고 집에 가고 싶지 않거든요.